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 카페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요즘 제가 아주 이 카페를 발견하고 나서 이 자리에 사랑에 푹 빠진 그런 자리입니다. 음, 요즘 다들 어떻게 보내세요? 봄이긴 한데 아직도 목에는 머플러 목도리를 둘둘 말고 두툼한 외투를 입어야 되는 정작 봄이라고 느낄 수 없는 봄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멀리 갈 것도 없고 또 오미크론 때문에 요즘은 친구 만나는 것도 많이 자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있는 시간에 이렇게 쏠쏠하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곳, 이런 곳을 최근에 또 제가 발견했잖아요. 저희 동네 그 후미진 곳에 작은 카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요 자리와 저는 그냥 사랑에 푹 빠졌어요. 그래서 다들 어, 그런 카페에 나만의 자리 하나씩 득템하고 계신가요? <laughs> 어, 여기 요 자리에 가서 햇살이 들 때, 어, 또 어, 맛있는 커피 한잔 하면서 조그만 드로잉북 가지고 와서 끄적여서 드로잉하고 일기식으로 글도 좀 거기다 넣어보고 그런 재미도 있고, 어떨 때는 읽을 만한 책을 가지고 가서 한 뭐 한 시간이나 한두 시간 정도 앉아서 책도 좀 보고, 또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음악도 좋지만 음, 이어폰 가지고 가서 음악을 좀 듣기도 하고, 거기다가 제일 재미있는 건요, 저는 그들을 볼 수 있지만 그들은 저를 못 봅니다. 저 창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모습, 표정 이런 것들을 슬쩍슬쩍 보면서 또 나름 그것도 즐거움에 빠져보는 거죠. 왜냐면 <laughs> 그 사람들은 저를 못 보거든요. <laughs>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자리에서 요즘에 카페하고 아주 사랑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이렇게 끄적이듯이 그려봤는데요. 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아, 이거 선이 정확하지 않아. 어, 이거 형태가 조금 틀렸어. 막 여기에 굉장히 처음에는 긴장하게 되고 신경 쓰게 되고 두렵기도 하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지금 의자가 약간 형태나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냥 그런 대로 그리다 보면 나만의 그림, 나만의 스토리가 들어있는, 어, 그런 분위기의 그림이 잘 완성하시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형태, 너무, 그러니까 일단은 그렇다고 해서, 어, 직선을 곡선으로 그리면 안 되겠지만 말이죠. 그래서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이렇게 그리다 보면 내가 표현하고 싶은 스토리가 들어있는 나만의 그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똑바른 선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라. 그런 말씀도 잠깐 드려볼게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 자리에 가서 여기 또 한 가지 원 플러스 원 더 좋은 것이 직접 커피를 볶아서 신선한 커피로 맛있게 커피를 내려주시는 분이 계셔서 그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맛있는 커피를 아침에 이렇게 먹으면서 오롯이 저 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거가 저한테는 요즘에 굉장한 힐링이에요. 어, 당분간은 뭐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또 친구들과 뭐 수다 떠는 시간도 많은 자제가 필요한 그런 요즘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만의 오롯한 시간에 아주 저 자리에 콕 박혀가지고 또 사람이 많이 안 오는 타이밍을 틈타서 가서 이렇게 시간을 즐기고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만의 사랑에 빠지는 자리 하나 마련하셨나요? <laughs> 이거 아주 추천드려요. <laughs> 음, 기왕이면 커다란 대형 매장보다 이렇게 쏠쏠한 작은 카페에 구퉁이의 자리 이런 거 되게 분위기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하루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어떤가. 이미 하고 계시다고요? <laughs> 제가 너무 늦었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 색은, 음, 넣을 것만, 필요한 것만 좀 넣고, 네, 이런 식으로 대충 한번 완성해 봤습니다. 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